자, 이번에는 우리 수동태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자, 수동태의 형태는 be 피피. 앞쪽에서는 현재 완료 have 피피 했죠. 요번에는 비동사를 쓰는 거야. 자, 근데 이거는 현재 완료는 그냥 과거로 해석해도 된다 그랬잖아, 쌤이. 근데 수동태는 동작을 당하는 느낌으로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하나로 딱 고정되어 있진 않아. 그냥 되다, 당하다, 해지다, 받다. 음. 좀 수동태는 해석하는 방법이 다양해서 좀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좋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서 엠알 is was were는 어, 비동사는 자체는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음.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피피는 과거분사라고 하는 거고, 우리 동사 외울 때 삼 단 변화로 외우잖아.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kill이라는 동사가 있으면 kill, killed, killed 이렇게 삼 단 변화로 외우거든. 영어 동사는 외울 때 그때 세 번째 오는 거를 과거분사라고 하는데, 이 과거분사는 대부분의 경우 과거 시제 동사하고 생긴 게 똑같아요. 그래서 이름이 과거분사야. 하지만 과거 시제와는 상관없어. 그러니까 과거분사는 과거 시제에만 써야 되나요? 그거 아니에요. 현재, 그러니까 엠알 is가 있잖아. 그지? 음. 자, 그 다음 조동사나 시제가 적용될 때는 조동사 들어오면 조동사 뒤는 무조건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be 그대로 써야 되는 거야. 어, 미래 시제도 will도 조동사 일종이니까 be 그대로 will be 피피. 앞쪽에서 배웠던 현재 완료 수동태는 have been 피피. 자, 부정할 때는 간단해요. 뒤에다 not만 집어넣어 주면 돼. 비동사 뒤에다. 이때는 근데 조동사 있을 때는, 현재 완료 있을 때는 조동사랑 have 각각 뒤에다 넣어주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수동태 의문문 만들 때는 주어 앞쪽에다 비동사 보내면 되겠죠? 자, 그러면 보면 자, 그의 제안은 거부되었다. 거부하다의 수동이니까 거부되었다. 그거 할 때 동사는 이렇게 두 단어 이상이 모여서 동사가 돼야 돼. 음. 그들의 성취들은 그녀에게는 알려지지 않았다. 이번에는 부정까지 했으니까 세 개를 쭉 밑줄 쳐서 V. 자, 이번엔 미래 시제로 수동태를 쓴 거예요. 자, 그녀는 비난받을 것이다. 그 모임에서. 이번엔 동사 이렇게. 그 아이는 사랑받아 왔다. 그의 부모님들에 의해. 동사 이렇게 합쳐서. 그 다음 의문문에서는 비동사가 앞쪽으로 뛰쳐나가서 있는데 요때는 그냥 동그라미 쳐주고 fixed 밑에다가 피피 밑에다가 브이라고 치면 돼요. 자, 그래서 너의 자동 자전거는 아버지에 의하여 고쳐졌니? 요렇게. 요번엔 좀 길다, 내용이. 그지? 음.